대통령실 대변인의 기자단 얼굴 담긴 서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민주정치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민주 스피커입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9일 오전 서울 용산 대통령실 청사 브리핑실에서 열린 윤석열 정부 2년 국민보고 및 기자회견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자회견을 진행한 대변인 자리에 놓인 서류, 기자 얼굴로 추정되는 사진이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두고 대통령실 기자들의 사진이 담긴 서류를 보고 이미 언론사를 내정한 상태에서 얼굴과 매체명을 확인한 후 질문할 기회를 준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일각에서 이날 사회를 본 김수경 대통령실 대변인 단상 위에 기자들의 얼굴로 추정되는 사진이 담긴 서류가 놓여 있었다며 이와 같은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우선 기자회견 시작 당시 촬영된 사진을 보면 김 대변인 단상 위엔 얼굴 사진이 담긴 서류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의 질문이 시작된 뒤 캡처된 화면을 보면 김 대변인의 앞에 기자들의 얼굴과 소속이 담긴 것으로 보이는 종이가 놓여 있었습니다. 누리꾼들은 기자회견 영상 캡처본을 두고 대변인이 손을 든 기자의 얼굴을 확인하고 질문을 받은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한 것입니다. 당초 기자회견을 앞두고 취재진과의 질의응답이 각본 없이 이어질 것이라고 알려졌던 터라 이를 비판적으로 보는 의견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 대통령실 관계자는 10일 미디어 오늘과 한 인터뷰에서 손 든 사람들 외신 기자들 지목을 해야 하는데 이름을 모르지 않나. 그러니까 그분들 사진과 소속사, 성함을 적은 명단이라며 얼굴을 잘 구분 못하니까 일부러 사진을 크게 해서 가져갔다. 이름을 보고 지목해야지 유유라고 할 수는 없어서 참고차 명단을 가지고 있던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유튜브 채널 윤니크에 올라온 기자회견 관련 동영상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유튜브 채널인 윤니크에는 기자회견 관련 동영상 4편이 올라왔습니다. 영상은 온 국민의 뜨거운 관심에 윤 대통령의 솔직 화끈한 답변, 외신 기자들도 이날만을 기다렸다. 송곳 질문 세례 윤 대통령의 솔직 담백한 답변들이라는 제목으로 윤 대통령이 솔직하게 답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기자회견에서 윤 대통령은 기자들의 질문에 즉답을 피하고 애매모호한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예를 들어 총선 전 참모를 통해 한동훈 전 위원장에게 사퇴를 요구한 적이 있으신지, 당시 왜 그러신지를 묻는 말에 윤 대통령은 우리 비서실장, 또 원내대표, 한동훈 위원장 이렇게 아마 점심 먹는 자리에서 그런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좀 오해가 있었다고 답했습니다. 마치 자신이 아닌 남의 이야기를 하듯 질문의 핵심을 비껴간 답변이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캐서린 바튼 AFP 기자는 북한이 러시아에 무기 제공을 하고 있다며 한국 정부의 대응을 물었습니다. 윤 대통령의 답변이 만족스럽지 못하자 짐 맥킨지 BBC 기자가 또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관계에 있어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입장 차이에 따라 우리가 반대하거나 변경할 것은 변경하면서 러시아와의 관계를 가급적 원만하게 경제협력과 공동이익을 추구해 나가는 관계로 잘해 나가겠다는 다소 뻔한 답변을 했습니다. 맥킨지 기자는 유튜브를 통해 윤 대통령이 자신의 질문에 답변하지 않았다면서 만족스럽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달랐던 기자들의 질문도 있었습니다. 2021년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코로나19 시기라서 비대면 화상과 카톡 등의 메신저 프로그램을 이용해 기자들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대통령 기자회견에선 기자 질문에 대한 대통령의 답변이 부실한 경우 다음 질문 기회를 얻은 기자가 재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2021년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에선 이런 재질문이 자주 나왔습니다. 당시 한국일보 신은별 기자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안 청구 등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후 뉴스일 구교훈 기자가 추 장관과 윤 총장의 갈등에 문 대통령이 인사권자로서 목소리를 내지 않거나 움직이지 않았다고 지적하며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선 아주경제신문 김봉철 기자가 양부모 학대에 관해 질문을 하고 이어 경향신문 이주영 기자가 경찰의 부실 대응을 지적하는 질문을 또다시 하는 등 재질문을 하는 기자들이 자주 눈에 띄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과 달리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주년 기자회견에서는 AFP와 BBC 등 외신을 제외하고는 기자들의 재질문이 거의 없었고 윤 대통령에게 확실한 답변을 요구하는 기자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한 김준일 시사평론가는 나오길 기대했지만 나오지 않아 아쉬운 질문들이 있었다라면서 비선 논란 함성득 교수, 입틀막 정부 언론 자유지수 15단계 하락, 장모 가석방, 명품백 향방, 이종섭 전 장관에게 전화 여부 등 디테일한 질문들이 나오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9일 MBC 뉴스데스크에는 기자회견에 참석했던 강현섭 기자가 직접 출연했습니다. 앵커가 강 기자는 질문 안 하던데요? 라고 말하자 강 기자는 안 한 게 아니라 못했습니다. 하고 답했습니다. 앵커가 왜 못했습니까? 손은 들었습니까? 라고 하자 강 기자는 저도 열심히 손을 들었지만 MBC를 지명하지 않았습니다. 지상파 3사 중에선 KBS, SBS가 질문을 했지만 MBC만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뉴스데스크가 공개한 영상을 보면 강현섭 기자가 손을 든 장면이 있었습니다. 특히 강 기자 옆에 있는 기자 2명은 모두 질문할 기회를 얻었지만 김 대변인은 강 기자는 지목하지 않았습니다. 강 기자는 자신이 지목받지 못한 이유에 대해 대변인은 이렇다 할 설명이 없었다라면서 언론사와의 관계 때문이 아닌가 싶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선 바이든 마이너스 날리면으로 시작된 윤 대통령과 MBC의 불편한 관계 때문이 아니냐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2022년 대통령실은 MBC 기자의 전용기 탑승을 배제했고 윤 대통령 출근길 문답 이후 MBC 기자와 이기정 대통령실 홍보기획비서관 사이에 고성이 오간 적도 있습니다. 이후 사흘 만에 도어 스태핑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보수 성향의 조선일보, TV조선 중앙일보 기자는 질문을 했지만 진보 성향 언론사 중에서는 한겨레만이 유일하게 질문할 수 있었습니다. BBC 특파원이 밝힌 윤 대통령 기자회견 뒤시하기 대통령 답변 만족하지 않아 한국의 언론 자유질문 없어 아쉬워하기도 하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주년을 맞아 열린 기자회견에 참석한 외신 기자가 윤 대통령 답변에 만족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9일 짐 맥킨지 BBC 서울 특파원은 유튜브 채널 BBC 뉴스 코리아를 통해 윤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참석한 뒤 느낀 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맥킨지 기자는 윤 대통령의 답변에 만족하느냐라는 질문에 no 아니다 라고 말한 뒤 만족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이유에 대해선 저의 질문에 사실상 답변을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맥킨지 기자는 이번 기자회견에서 윤 대통령에게 처음 질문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전임이었던 로라 비커 기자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서 질문을 했지만 맥킨지 기자는 윤 대통령이 1년 9개월 동안 기자회견을 하지 않아 질문을 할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이번 기자회견이 윤 대통령의 임기 중 두 번째 기자회견이었다라며 정말 적은 횟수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맥킨지 기자는 기자회견 분위기를 묻자 많은 질문에 딱 부러진 답변을 주지 않았다면서 윤 대통령은 많은 질문에 막연하고 안전하게 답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윤 대통령은 어떤 질문을 받을지 알고 준비를 잘했다며 임기 초반에 예상 밖의 발언을 내놓던 모습과는 전혀 달랐다고 했습니다. 기자회견을 잡은 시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윤 대통령의 기자회견 시점은 의도한 바가 있다고 생각된다면서 이번 기자회견은 여당이 총선에서 초라한 성적표를 받아든 뒤에 열렸다. 윤 대통령을 향한 비판이 국민들과 소통을 안 한다는 것이었는데 이번 기자회견은 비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소통 스타일을 바꾸겠다는 걸 보여주고자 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러한 행태에 누리꾼들은 MBC 같은 언론을 걸러내고 윤석열에게 우호적인 기자들에게 기회를 준 비열한 기자회견, 자기들끼리 짜고 친 거짓 기자회견, 짜고 치는 고스톱, 근데 맨날 걸려. 저 인간 때문에 뉴스를 못 보겠다. 화가 나서. 모질이 뽑은 인간들아. 머리 박고 반성해. 인성은 그렇다 치고 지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정치인이 있기나 했냐? 흔한 동네 아줌마보다도 무식한 인간. 국제적 망신에 나라 살림은 기운다. 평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민주 스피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